아, 오늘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목도 아프고 몸도 으실으실한 것이 어, 무슨 차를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귤피와 생강차를 함께 넣은 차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자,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색깔이 아주 예쁩니다. 음, 역시 귤피차입니다. 귤과 생강 섞었습니다. 오늘은 가득 머그컵 가득 한 잔 마시고 일찍 자야겠습니다. 네, 감기 항생제 먹지 마시고요. 귤피와 생강으로 치료하세요. 안녕. 또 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동안의 비결 저만 따라오세요. 안녕. 또 만나요.